정말 시원한 느낌으로 입을 수 있는 플리츠 원피스고요. 이런 식으로 어, 가슴 단면 넉넉하게 나왔기 때문에 오부터 팔십팔 반 정도이신 분까지도 정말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플리츠 원피스입니다. 이런 원피스는요, 놀러 가실 때 하나 가져가시면은 정말 쨍한 느낌으로, 환한 느낌으로 입으실 수 있으면서 정말 편안하게 착용 가능하시고요. 플리츠이기 때문에 접어서 어디 가방에 넣었다가 입으시더라도 구김 없이 편안하게 입으실 수 있습니다. 패턴 자체가 정말 시원하게 나와 있고요. 이런 식으로 어, 약간 여기는 아이보리 색상이에요. 화면에는 조금 하얗게 보이는데 지금 화면보다는 조금 노란기가 있는 아이보리 색상에 이렇게 파란 줄이 들어가기 때문에 시원한 느낌으로 이렇게 그냥 민소매 느낌으로 입으셔도 되고요. 전체적인 기장감은 지금 백십팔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다가 이런 어, 가디건 같은 거 같이 걸치시면은 정말 시원한 느낌으로 입으실 수 있습니다. 이 가디건은 플리츠 가디건이고요. 이런 식으로 망사 느낌으로 여름에 원피스 위에다가, 그리고 또는 그냥 민소매 위에다가 하나 걸치기에는 너무나 예쁘게 나와 있는, 어, 가디건입니다. 저희가 가디건이, 어, 플리츠 가디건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어, 조금 정장 느낌으로 자켓 형식으로 입을 수 있는 날개 가디건이 있고, 또 이거는 그냥 깔끔하게 그냥 어떤 옷에든 걸치기에는 너무나 좋은 가디건입니다. 망사 느낌이고요. 길이감도 그렇게 짧게 나와 있는 길이감 아닙니다. 이런 식으로 힙선의 한 반 정도는 덮고 있는 길이감이기 때문에 이 가디건 같은 경우는 체격이 크신 분들이 입어서 여기 약간 올라오더라도 그렇게 짧다는 느낌 없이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그리고 옆으로는 살짝 트임이 들어가 있는 가디건입니다. 어, 이거보다 조금 더 짧은 가디건 원하시면요, 볼레로 느낌으로 나-, 들어가 있는 가디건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가디건 걸쳤을 때 느낌, 이런 느낌을 입으실 수 있습니다. 가디건 지금 원피스 둘 다 오부터 팔십팔까지 다 충분히 가능한, 어, 사이즈입니다. 지금 이 가디건은요, 색상이 네 가지 색상 나오고 있고요. 제가 입고 있는 화이트, 그리고 여기다가는 이렇게 블루 색상 가디건 같이 입으시더라도 편안하고 예쁘게 입으실 수 있고, 그리고 검정 색상 나오고 있습니다. 검정 색상도 깔끔하게, 그리고 이거는 약간 다홍 색상이에요. 다홍 색상 이렇게 네 가지 나오고, 시원한 느낌으로 넉넉한 사이즈로 달라붙지 않는 핏이기 때문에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어, 플리츠 민소매 원피스 소개시켜드렸습니다. 전체적인 기장감 다시 한번 상세껏 보여드리면은 이런 느낌, 어, 백십팔 정도 나와 있는 길이감이고요. 저한테는 한 발목에서 살짝 올라가는 길이감. 이렇게 어, 플리츠 원피스 보여드렸습니다.